네, 안녕하세요. 오늘 HLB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합권으로 삼만 사천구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증시가 좀 굉장히 좋지 않았거든요. 자, 보시면은, 어, 코스닥 지수 지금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근데 이 HLB 굉장히 지금 선방을 해줬다. 물론 뭐 음봉의 캔들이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지금 선방해준 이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LB는 지금 진짜, 어, 전형적인 이 세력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좀 상한가 나왔다가 그만큼 쭉 빠졌다가 또 급등 나왔다가 쭉 빠졌다가 좀 굉장히, 어, 이렇게 크다. 변동성이 근데 왜 이렇게 클까요? 주가 슈팅을 앞두고 있으니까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뒤에서는 좀 이러한 내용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얼만큼의 상승이 이어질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지 이런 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자, 최근에 이렇게 개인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외인은 조금 이제 혼조세를 보이고 기관은 좀 계속해서 빠져나간, 어, 자주, 지금 수급적으로는 크게 좋은 흐름은 아니다라는 점, 어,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백 분, 이백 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삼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자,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그날그날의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랑 또 이런 자료들 꾸준히 좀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오 퍼센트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팜스토리 오늘 이십이 퍼센트까지의 상승이 나와줬고요. 또 미래생명자원도 오늘 고가 이십 퍼센트까지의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이 자료들은 제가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좀 수익을 내, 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그래서 보내드린 종목이 어떤 종목이죠? 이 이화전기 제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구 퍼센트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오늘 육 퍼센트 갭 띄우고 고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이 나와줬어요. 지금 시가 보시게 되면 이천백십오 원. 자, 체결가도 이천백십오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고 왔습니다. 단타가 처음이라 문자로 도움받고 싶어요 라고, 어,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요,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자, 오늘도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증시가 굉장히 좋지 않았죠. 자, 코스닥 지수 지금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오늘도 이렇게 좀 급등 종목을 뽑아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장중에는 조금 밀렸지만 우리가 좀 시초가 공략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자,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어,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어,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좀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간단하죠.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케이비지로 이렇게 팔 퍼센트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자, 십구일 날 에스엠백셀, 십팔 일 날 이화전기, 십칠 일 날 세토피아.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에요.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죠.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HLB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내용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HLB 자회사죠. HLB 테라퓨틱스가 경구용 교모세포종 치료제 임상 일 상에 시작을 했다.
자, 이렇게 좀 좋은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이 HLB 테라퓨틱스는 지금 희귀 질환인 교모세포종 치료제에 대한 신약 허가 가능성, 어, 폭을 넓힐 것으로 전망을 했다. 자, 지금 이게 기존에 이제 주사저, 주사제 제형 임상과 별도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경구용 제제로도 개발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향후에 빠른 상업화와 함께 시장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환자 편의성을 높인 경구용 제형 개발을 결정을 했다. 자, 이렇게 좋은 소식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 HLB 지금 리보세라닙 엔디에이를 앞두고 있죠. 지금 매출폭 성장 이 기대감, 이 기대감, 기대감이 좀 굉장히 커졌다. 자, 이 HLB 제약이 지난해 사상 처음 매출액 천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리보세라닙의 지금 신약 허가 신청을 앞두고 또 이 베리스모의 차세대 이 치료제가 미국 에프디에이 패스트트랙 지정을 받으면서 또 기대감, 아, 자, 올해도 이 매출폭을 키울 것으로 좀 보여진다. 자, 지금 간암 일 차 치료제로 미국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 신청을 준비 중인 이 리보세라닙은 지금 한국, 미국, 중국 등에서 다양한 연구자 임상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자, 최근에 초기 단계 전이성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도 지금 탁월한 효능이 입증이 됐다. 자, 그래서 이 HLB 지금, 어, 올해 오월 중으로 이렇게 미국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 신청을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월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오월에 이렇게 굉장히 큰 재료 일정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미국에 지금 에프디에이가, 어, 품목 허가가 되느냐 마느냐인데, 현재 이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이 네 개에 불과하거든요. 뭐 환자의 변이 조건에 따라서 이 처방할 수 있는 약물이 매우 지금 제한적이다라는 거예요. 어, 지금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사상 최대 환자 생존 기간 달성과, 어, 또 발병 원인에 상관없는 지금 폭넓은 약효를 입증했다. 자, 승인이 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 자, 그리고 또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 주가가 진짜 어디까지 갈지 좀 상상이 되세요? 자, 지금 그 상황에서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대형 호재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 주가가 이렇게 좀, 어, 수렴형 이런 패턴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상단 부분을 계속해서 좀 두드려 주면서 이 변동폭을 이렇게 줄여가는 이 수렴형 패턴. 자, 지금 기를 응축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자리만 돌파를 해주면요, 진짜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이런 그림이거든요. 근데 지금 오월 달에 우리가 이런, 어, 재료 일정, 아주 큰 재료 일정을 앞두고 있잖아요. 자, 지금 차트적으로도 재료적으로도 지금 엄청난 굉장한 좋은 자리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봉상으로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 이렇게, 어, 쌍바닥 이루죠. 그러면서 상승 나와줘요. 그리고 이 이십일선 돌파했고요. 지금 어, 오일선 이 골든크로스도 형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백이십 선 있죠? 회색선 계속해서 지금 두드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이런 악성 매물들을 소화해주는 과정이다. 자, 어느 정도의 소화 과정을 거친다 그러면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지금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봉상으로 조금 돌아왔을 때, 자, 지금 이런 패턴이 좀 이때와 비슷한 패턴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보시면은 지금 쌍바닥 형성하고 이렇게 주가가 수렴형 패턴에 놓여져 있는 이러한 모습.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쌍바닥 형성하고 이렇게 좀 주가가 어, 수렴형 패턴, 이런 패턴. 자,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 나와주죠. 지금 자리도 여러분들 진짜 급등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이다. 제가 이렇게 누누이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물론 이 증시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좀 굉장히 이렇게 선방을 해준 모습이지만 우리가 증시를 조-, 이기는 종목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자, 그래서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이런 내용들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고요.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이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이런 자리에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자리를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좀 이런 자리도 이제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을 동반을 해준다. 그랬을 때 여기. 자, 요런 식의 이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겠죠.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 백 퍼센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